윈도우10 작업 표시줄 배경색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작업 표시줄 배경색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개인 설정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바탕화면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개인 설정 메뉴를 선택합니다. 다음 개인 설정 메뉴에서 왼쪽 사이드에 색을 클릭합니다. 색 정보 화면으로 들어가면 오른쪽 화면 아래로 내려갑니다. 화면 아래에 테마 컬러 선택 항목이 나타날 겁니다. 여기서 화면 아래에서 작업 표시줄 색상 변경을 하기 위해 시작, 작업 표시줄 및 알림 센터 옵션을 체크합니다. 위로 가서 샘플 윈도우 색상표에서 하나를 선택해보세요. 그러면 바로 작업 표시줄에 색상이 선택한 색으로 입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색상도 선택해보세요. 색상표에서 마음에 드는 색이 없는 경우 바로 아래에 사용자 지정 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색상 선택 창이 뜨면 색을 지정하고 완료를 누릅니다. 선택한 색상은 바로 작업 표시줄 배경색으로 적용되고 최근에 사용한 색 항목의 색상이 추가가 됩니다. 이상으로 윈도우 10에서 작업 표시줄의 색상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